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어문의 첫 번째 파트였던 조건의 마지막 강의예요. 마지막으로 알아볼 블록은 두 이진값 사이의 관계를 보고 참 거짓을 반환하는 논리연산자 블록이에요. 그리고는 두 이진값이 모두 참일 경우 참을 반환하고 아닐 경우에는 거짓을 반환해요. 즉, 하나라도 거짓이면 거짓을 반환해요. 그 다음으로 또는은 둘 중 하나라도 참이면 참을 반환해요. 두 값이 모두 거짓이어야만 거짓을 반환해요. 그럼 여기서 잠깐 깜짝 퀴즈를 풀어볼까요? 다음 예제의 결과를 예상해 보세요. 예상해 보셨나요? 같이 풀어볼까요? 첫 번째 예제의 그리고 블록은 두 조건이 모두 참일 때 참을 반환하니까 참. 두 번째 예제의 또는 블록은 둘 중 하나만 참이어도 되니 참값이겠군요. 이와 반대로 세 번째 예제의 그리고에서 둘 중 하나가 거짓이니 거짓. 마지막으로 또는에서 둘 모두 거짓이니 거짓을 결과로 반환해요. 왼쪽 아래의 표를 보면 좀 더 확실히 이해할 수 있겠죠. 이런 논리연산자의 양쪽에는 참 거짓 위에도 이진값을 결과로 가지는 관계 블록도 올 수 있어요. 다음 블록의 경우 변수 a의 값이 삼보다 작거나 오라면 참을 반환해요. 이제 예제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숫자를 입력받아 십 이상 백 이하일 때 참을, 아닌 경우 거짓을 반환하도록 블록 코드를 작성하세요. 그럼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볼까요? 네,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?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? 주어진 문제는 십 이상 백 이하의 값이 들어왔을 때 참을, 그렇지 않을 경우 거짓을 출력하는 문제였어요. 자, 십 이상도 만족하면서 동시에 백 이하인 것도 만족을 해야 한다는 거죠. 그렇다면 방, 조건 메뉴에서 방금 배운 관계연산자를 이용해 이 두 부등호를 조건으로 넣을 거예요. 두 가지 모두 동시에 만족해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와 또는 중에서 그리고, 즉 둘 다 모두 참일 경우 참을 반환하도록 해야겠죠. 양쪽의 공간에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문제였어요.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? 네, 이렇게 해서 저희 제어문의 첫 번째 조건의 강의가 모두 끝났고요. 다음 시간에는 제어문의 두 번째 파트를 이어서 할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